저희 서울새활용플라자는 지난 3년간 시민들의 참여와 그리고 공간별로 적정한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고 입주 기업들은 매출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자세하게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참여 부분입니다. 시민들이 이 새활용 플라자에 찾아와서 견학을 하고 재활용에서부터 새활용까지 보는 탐방 코스가 있습니다. 시민들이 모두 그동안 27만 명, 학생 교육은 6만 3천 명을 했고요. 국내외 여러 도시에서 17개국 50개 기관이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새활용 플라자는 처음 만들어진 공간이기 때문에 적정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되는 과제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지금 우리가 앉아있는 이 새활용 하우스도 의식주 놀이의 창작 프로그램을 누구든지 쉽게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야 했습니다. 여기에서는 식생활에서 쓰레기를 줄이는 워크숍이라든가 여러 가지 시민 친환적인 프로그램을 개발을 했고요. 두 번째로 지하에 있는 소재은행에서는 소재구조대라고 해서 소재를 해부하고 플라스틱을 회수하는 과정을 교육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해냈습니다. 이 교육 키트는 유네스코에서 공식 교육 과정으로 인정받아서 올해 9월부터 더욱 확대되게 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꿈꾸는 공장인데, 이 꿈꾸는 공장은 전자제품 수리소의 기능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쓰레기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진공청소기라든가 공기청정기 같은 배터리를 교체하면 충분히 2, 3년을 쓸 수 있는 제품들을 그냥 버리는 것들을 수리를 해서 다시 쓰게 만들어주는 것을 하고 있고요. 새로운 제품의 설계도 함께하는 워크숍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꿈꾸는 공장에서 만든 융합 프로젝트입니다. 버려지는 여러 가지 나무라든가 목재라든가 또 진공청소기의 부품들을 활용해서 생명의 근원인 꿀벌을 살리는 분봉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여러 학생들의 아이디어와 그리고 소방청에서의 요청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새로운 도시를 살리는 프로그램을 새롭게 만들어냈다는 것, 그리고 못 쓰는 물건을 가지고 만들어냈다는 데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컨테이너로 만들어진 창작실이 있는데 여기에는 주생활에 관련된 스스로 집에서 필요한 도구를 만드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대기업과 함께 CSR 교육으로 진행을 한 프로그램이 개발되었습니다.
입주기업들이 매출이 놀랍게 성장했습니다. 제조기업은 2017년에서 2020년까지 2배가 넘게 성장을 했고요. 서비스 기업들은 86%, 그리고 지금 코로나 상황에도 불구하고 작년 대비 올해 2020년도에는 누구나 다 매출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지만 오히려 새활용 플라자 입주기업들은 23%나 매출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체 200억이 넘는 전체 시장 규모는 200억이 넘는다고 되어 있는데 현재 입주 기업들의 매출 규모가 114억입니다. 새활용 플라자가 지난 3년간 이렇게 큰 많은 일들을 하고 성장을 해왔지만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그 많은 고민들을 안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안고 있는 과제는 보다 근본적으로 자원순환 체제를 구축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한 비대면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야 되고 전문 연구를 축적해야 되는 과제들이 있습니다. 이 순환 체제를 구축하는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저희 지하에 재활용 센터가 있지만 이 많은 기증되고 버려지는 물건들, 실생활에서 막 버려지는 물건들을 실제 제품과 서비스로 잘 만들어내는 일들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재고나 유통관리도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입니다. 오늘 아마 오신 전문가들 분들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잘 말씀해 주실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비대면 프로그램 개발입니다. 굉장히 낯섭니다. 저희들이 그동안에 많은 프로그램들을 직접 프로그램으로, 직접 대면으로 서로 부딪히면서 해온 것들이 많기 때문에 비대면으로 한다고 하는 것은 장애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저희들은 모범적인 프로그램을 만들어내서 학교와 기업과 시민들이 잘 할 수 있도록 해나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이러한 계획에 대해서도, 이러한 과제에 대해서도 전문가들과 많은 시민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희들이 그 새활용, recycle과 업사이클의 과제를 넘나드는 것들을 많이 했었는데, 근본적으로는 폐기물 감축에 대한 그 전문적인 연구가 더욱, 물론 일반 전문 연구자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새활용 플라자에서 보다 시민들에게 친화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그 연구가 어떻게 실행될 수 있을 것인가, 플라스틱이나 포장이나 건축 폐기물이나 의류나 음식물 분야에서 어떻게 해나갈 것인지를 저희들이 연구를 실천화해 나가는 그런 과제가 굉장히 중요한 과제입니다.
장기 발전 과제로서 저희들이 두 가지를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그 서울시와 환경부와 함께 같이 공동 추진하고 있는 제2기 업사이클 건물 신축과 지금 현재 저희가 있는 1기 건물, 이 새활용 플라자의 건물을 리노베이션하는 과제가 큰 과제로 있고요. 그리고 25개 구의 새활용 센터들을 건축해 나가는 그런 과제를 저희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각 그 구와 시가 또 전국적으로 그 유기적으로 연결되고 유통체계가 잘 성립되고 시민들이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이 환경에 기여하는 그런 공공기관이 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짧게 저희 새활용 플라자가 건물을 세워서 운영하는 것이 지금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서울에서 이 도시에서 발생하는 폐기물들을 어떻게 하면 줄이고 보다 더 나은 미래로 전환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그 출발을 지난 3년간 그 걸음을 해왔는데요. 지금 코로나 시대를 맞아서 저희들은 두 가지, 그러니까 복합적인 과제를 해결해야만 되는 그런 시점에 와 있습니다. 오늘 모신 분들이 주제가 다르고 또 내용을 다 다른 내용을 말씀하시긴 하지만 사실은 한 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비대면으로 접촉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환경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이런 문제가 굉장히 우리에게는 중요한 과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